굳이 이말을 꼭 한다. 아이를 망치는 부모들의 말투 특징. 일. 그건 틀렸어. 이 말을 듣는 순간 아이는 다양한 부정의 생각에 잠기게 됩니다. 틀렸다라는 말을 자주 듣고 자란 아이는 어떤 질문에도 모릅니다 라고 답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어차피 또 틀렸다고 할 텐데 생각하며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멈춘 것이죠. 이. 어른 말에 토달지 마. 이런 식의 말은 아이의 한계를 규정짓고 스스로 할 일, 못할 말 속에 가두게 만듭니다. 이런 식의 말 대신 너는 뭐든 생각할 수 있고 뭐든 말할 수 있으며 단 언제나 품위가 있어야 한다고 말해주세요. 삼. 너한테 실망했어. 이 말은 아이의 미래를 규정짓고 웅크리게 만드는 말입니다. 실망이라는 단어를 빼고 기대라는 단어를 써주세요. 너한테 실망했어 라는 말 대신 너한테 조금 기대할게 라는 말로 바꾸면 부모의 진심을 전할 수 있습니다. 사. 내가 너 키우느라 포기한 게 얼마나 많은데. 이런 말을 듣고 자란 아이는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됩니다. 포기했다라는 말 대신 널 키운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었어 라고 바꿔서 말해주세요. 잃은 게 아니라 얻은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오. 남자가 그러면 안 되지. 기집애가 말이야. 아직도 이런 말을 하는 분이 있지는 않겠죠. 남자와 여자를 기준으로 삼아서 남자가 왜 그래? 여자가 그러면 되겠니? 이런 말은 옳지 않습니다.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부모의 말이 아이의 자존감과 행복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도 부모 자신조차 어릴 때 들어본 경험이 적어 아이에게 그런 말을 해주기 어색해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. 그럴 때는 아이가 직접 좋은 말, 예쁜 말을 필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 노트에는 아이의 성장, 꼭 필요한 좋은 말, 가능성의 말들이 가득합니다. 따라 쓰는 것만으로 아이의 마음이 한층 자라나지요.
나는 성장의 씨앗을 품고 있어요. 나는 나만의 길을 잘 찾아가고 있어요. 마음은 단단해지고 어휘력은 탄탄해지는 육십육 일의 기적. 나만의 빛으로 언제나 반짝이고 있어요. 아이의 어휘력을 위한 육십육 일 필사노트. 김종원 작가.